여러분 혹시 사람에게도 질량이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? 우리는 보통 질량이라고 하면 몸무게나 물체의 무게를 떠올립니다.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인간의 질량은 물리적인 무게가 아니라 삶을 통해 쌓인 에너지와 영향력을 말합니다. 쉽게 말해 한 인간이 평생을 살며 쌓아온 경험, 남긴 발자취, 생각과 행동의 깊이가 모두 에너지로 축적된다는 거예요. 이 에너지의 총합이 바로 질량입니다. 예를 들어 아프리카의 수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목숨을 잃는 일이 발생했다고 가정해 볼게요. 그 집단의 전체 에너지 질량이 10kg이라고 한다면 반면에 한국에 있는 어떤 한 사람의 에너지가 혼자서도 10kg을 넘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사람은 오랜 세월 동안 엄청난 양의 시너지, 즉 지혜와 경험, 그리고 인류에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을 축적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절대 사라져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. 단순히 목숨 하나가 아니라 그 사람이 담고 있는 질량과 가능성이 전체 세상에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즉, 세상은 양이 아니라 질로 평가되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말입니다. 앞으로는 얼마나 많이 모였느냐, 보다 얼마나 깊이 있게 살아왔느냐, 그 사람이 얼마나 긍정적인 파장을 줄 수 있느냐를 보는 시대입니다. 여러분도 지금부터 여러분의 질량을 쌓아보셔요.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깊게 사는 삶, 그것이 진짜 무게 있는 삶이 아닐까요? 지금까지 인간의 질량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.